네, 안녕하세요. 적봉이고요. 영상 녹화는 현재 시각 2024년 8월 23일 금요일 3시 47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로지 이 수익이죠. 자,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날짜 잘 보세요. 8월 22일 바로 어제 목요일이었는데요. 적봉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 아발란체 정확하게 단기 급등 쏘면서 9% 수익 깔끔하게 꽂아드렸습니다. 자, 아발란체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번 주 월요일 날부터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이 바운스 토큰 말씀드린 대로 정확하게 제일 위쪽 매물대까지 폭등 쏴주었죠. 이 관점대로 무려 40% 이상 폭등 수익 챙기고 시장 유동성에 대응하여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 전원 익절하고 나왔습니다. 자, 이번 주 월요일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바운스 토큰, 앱토스, 에이브, 아발란체 같이 단기 급등 쏜 종목들 수익률 한 개라도 가져갈 수 있으셨던 겁니다. 자, 정보방은 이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100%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. 영상 시청하신 지금 바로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단기 급등 수익 단 한 개라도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레이어제로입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도 역시나 단기 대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종목이니까요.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선 일봉으로 레이어제로를 보시면 제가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드린 대로 이 8월 초부터 꾸준하게 저점 높여주면서 상승세가 쭉쭉 이어졌죠. 자, 여기 보시면 7월 중순경 상장 당시에 이 고점 부분에서 큰 하락이 나왔을 때도 정확하게 추세선 지지 안착해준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해당 주요 매물대와 아래쪽 추세선 보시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ascending triangle이 나왔습니다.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 수렴 끝에서 위쪽 저항대를 돌파하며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요. 자, 심지어 이 해당 매물대 위쪽으로는 이 뚜렷한 저항대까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다시금 제일 위쪽 매물대까지 시원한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. 자, 실제로 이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해당 매물대 돌파 이후에는 곧바로 위쪽 매물대까지 폭등이 나왔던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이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 거진 40%에 육박하는 이 엄청난 수익률을 꾸준히 분할 익절해가며 챙겨갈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겁니다. 자, 매 순간 이렇게 정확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앞서 보여드렸듯이 바운스 토큰 40%가 넘는 수익 꾸준하게 챙겨드렸는데요. 다만 영상의 경우 이 녹화 후 업로드까지 이 시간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시장 유동성에 따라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실시간 정보를 공유해드릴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. 100% 무료로 편하게 입장하셔서 레이어제로의 추가 대응법과 이 매도 신호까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